오늘은 이번 패치로 변경된 4가지 사항에 대한 꿀팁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구세나 우선순위입니다. 구세나가 2명 더 나왔고 구세나 선택권이나 구세나 위시 뽑기도 있기 때문에 어떤 구세나를 먼저 뽑아야 할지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일단은 모든 구세나 명함을 뽑는 게 가장 중요하니 없는 것 중에서 뽑으셔야 하는데, 구세나 간 성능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는 편이어서 성능보다는 본인 영웅풀이나 계정 상태에 따라 뽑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뽑을지 정말 모르겠다고 하시면 파이, 겔리두스, 밀리아, 로지, 주리 순으로 추천드립니다. 최근 패치 이후 공덱이 많이 줄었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공덱도 티어 덱이고 상급 결투장 최상위권에서도 공덱 유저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공덱에서 파이의 역할이 굉장히 크고 총력전이나 길드전에서도 꾸준히 활약하고 있기 때문에 파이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겔리두스와 밀리아 역시 각각 활용하는 결투장 덱도 있고 결투장이 아니더라도 총력전에서 활용 가능한데, 특히 겔리두스는 길드전에서도 활약을 많이 해줄 것 같은 반면 밀리아는 길드전에서는 써먹기가 힘들기 때문에 겔리두스보다는 뒤에 뒀습니다. 로지는 즉사덱과 최근에는 다시 떡락한 로지니아 덱의 필수인 영웅이고 그 외에 길드전에서도 꾸준히 활약하고 있습니다. 주리도 결투장 및 총력전에서의 활약이 뛰어나지만 사실 마덱 파츠는 많이 있고 명함 주리 정도는 대체할 수 있는 영웅들이 많다고 생각해서 마지막 순위로 추천드립니다. 명함이 모두 있다면 개인적으로 초월 중요도가 가장 큰 건 6초월 파이라고 생각됩니다. 처형 범위가 확대된 것뿐만 아니라 직접 타겟한 대상에게도 두 번째 피해를 준 이후 체력으로 처형시킬 수 있어서 처형이 더 쉬워지고 불사 상태인 영웅들도 모두 처형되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 외에는 사실 구세나가 워낙 뽑기 힘들다 보니 초월 중요도를 크게 만들진 않았기 때문에 초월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나마 겔리두스 6초월이 길드전에서 특히 좋아 보이고 로지 6초월 아군 전체 부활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실시간 결투장이 아닌 이상 어차피 아군이 한 명만 죽어도 자동으로 사용해버려서 전체 부활이 그렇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은 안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잠재능력 우선순위입니다. 이것도 본인이 메인 덱으로 무슨 덱을 사용하냐에 따라서 먼저 강화하시면 되는데, 뉴비라면 모험 스테이지 밀고 있는 영웅이나 레이드 영웅부터 먼저 강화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PVE 컨텐츠 클리어를 덜 하셨다면 PVP보다 PVE가 우선입니다. 그리고 공격력, 방어력, 생명력 중 선택해서 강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중요한 스탯만 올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인게임에서 이어서 설명드리자면 저는 공덱이 주력이기 때문에 파이에게 투자를 많이 해줬는데 가장 중요한 공격력은 풀강, 그리고 저는 육성 권능을 착용하기 때문에 권능 쉴드와 자체 패시브 쉴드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생명력보다는 방어력을 조금 더 투자했습니다. 트루드 같은 경우도 공격력과 방어력을 풀로 찍었습니다.
딜러니까 공격력은 당연한 거고 힐과 쉴드가 있기 때문에 파이 때와 마찬가지로 생명력보다는 방어력이 더 효과적입니다. 카일 같은 경우는 공덱 메인 영웅이라 공격력은 반드시 풀강을 해야 하지만 생존 같은 경우는 어차피 피해 무효화와 불사로 버티는 거라서 방어력과 생명력은 후순위입니다. 방덱전 대비해서 결국은 방어력과 생명력도 찍는 게 좋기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내면의 불씨가 부족하기 때문에 천천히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카구라 같은 경우는 공덱 필수 파츠이긴 하지만 이런 서포터류 영웅들은 스탯이 그다지 중요하진 않아서 공격력만 1단계 정도까지만 찍어뒀습니다. 이런 서포터류는 천천히 올리시고 메인 딜러나 끝까지 살아남는 탱커들 위주로 잠재 능력을 우선 투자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저는 아직 안 찍긴 했는데 프레이야나 멜키르, 실베스타 같이 축복 패시브가 있는 영웅은 생명력은 오히려 영원히 안 찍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으니 주의하시고, 플라트는 방어력만, 그리고 리나나 앨리스 같은 체력 개수 힐러들은 생명력만 우선으로 찍으시고 나머지는 천천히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잠재능력 관련 꿀팁 몇 가지를 더 정리해봤습니다. 지금 내면의 불씨가 많이 모자라기 때문에 각 영웅 잠재능력을 풀작하기보다는 중요한 스탯만 우선 찍고 있지만 결국에는 모든 캐릭 모든 스탯 풀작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한 캐릭 풀작에는 내면의 불씨 9000개가 필요하고 내면의 불씨 9000개를 모으기 위해서는 매일 증표 3충 기준으로 명예상점에서 구매하는 증표와 이벤트로 비주기적으로 수급되는 증표까지 고려했을 때 평균 일주일 정도 소모됩니다. 2주에 최소 1개 이상의 신규 영웅이 등장하고 또 이미 보유한 영웅들 잠재작을 위해서는 소과금 이상이라면 매일 3충 정도 하시면서 내면의 불씨를 많이 수급하는 게 좋아 보이고, 무과금이라면 루비가 소중하니까 하루에 1충 정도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성장던전 15층을 깨면 패키지가 나오는데 매일 3충 이상 할 생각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효율이 나쁘지 않으니 추천드리고, 효율을 중시하는 2충 이하 유저분들께서는 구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이번에 새로 나온 공성전 소탕 관련 꿀팁입니다. 소탕을 하기 전에 일단은 요일별로 최고 점수에 도전해 보시고 도전 기회가 여러 번 있으니 치명타 100, 약공 100을 굳이 맞추기보다는 일부러 치명타와 약공을 덜 맞추면서 치명타 피해를 많이 챙기신 후에 뽀록으로 치명타가 잘 터지는 최고점을 노려보시는 게 좋습니다. 최고 점수를 기록하셨다면 확실한 spec up이 되기 전까지는 소탕을 이용하시면 편리한데, 유료 소탕은 100루비를 소모하여 역대 최고 기록 점수로 소탕이 되고 무료 소탕은 저번주 기록의 90%로 소탕이 됩니다. 따라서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요일별로 직접 클리어 또는 유료 소탕을 한번 하고 다음 주와 그 다음 주 두 번까지는 무료 소탕, 세 번째는 다시 유료 소탕 또는 직접 클리어하는 식으로 3주 로테이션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길드 전체 보상을 위해 길드에서 고득점을 요구한다면 그에 맞춰서 유료 소탕 또는 직접 플레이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니게임인데, 미니게임은 소소한 보상이 있으니 주기적으로 하면 좋습니다. 입장권은 매일 2개씩 리필되고 10개까지 보유 가능하니 한 번에 몰아서 하신다면 5일에 한 번은 미니게임을 하셔야 합니다. 또한 미니게임을 잘할수록 보상이 좋은데 현재는 기억력 게임만 존재하며 기억력 게임 기준으로 클리어 시간과 뒤집는 횟수에 따라 점수가 결정됩니다.
하지만 시간보다는 뒤집는 횟수의 영향이 크기 때문에 귀찮더라도 직접 기록을 하거나 화면 녹화를 이용하면 고득점이 가능하긴 한데, 보상이 또 그렇게 맛있는 건 아니라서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이 미니게임인 만큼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룰렛 보상 중 제일 맛있는 건 푸키의 증표입니다. 안다고 해서 선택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뭐가 좋은지 알아야 떴을 때 조금이라도 더 기분이 좋기 때문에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그럼 여기까지 이번 패치 후 꿀팁 4가지 정리해봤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